좀 늦어서 미안하다. 직선이 y축과 만난 점을 A란데, y절편이니까 x에 영을 대입해서 어, 여기가 영 콤마 일이라고 적어놔야겠지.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한대. y, x절편이니까 y에 영을 집어넣어서 계산을 좀 해줘야겠지. 그래서 여기는 사 콤마 영이 되겠지. 자, 점 P가 A에서 음, 직선을 따라 B까지 움직일 때, 아, 그럼 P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나 봐. 그럼 이 P는 A, B라고 하고 a제곱 플러스 팔비의 최소값을 찾아라. 이 차 함수 문제네. 자, 그러면 먼저 항상 지나면 대입은 해놔야 돼. 여기 위를 지나니까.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a 플러스 일이라고 잡을 수 있고, 자, 내가 계산해야 될 최소값을 갖는 이 차식은 이거야. 그런데 문자가 두 개라서 못 풀 것 같아. 그래서 만족하는 그나마의 식을 여기다 넣어보는 거지, 이렇게. 그럼 a제곱 팔 괄호 마이너스 사분의 일 a 플러스 일이라고 적어놓는 거지. 그런 다음에 다시 a제곱 마이너스 전개 이 에이 플러스 팔이 됐어. 참고로 뭐 a의 범위는 a에서 b까지 p가 움직이기 때문에 이 a의 범위는 영에서 사까지가 돼야 되지. 서술형으로 바꾸면 이런 범위를 꼭 써줘야 돼. 점 P가 A로부터 B까지 움직이기 때문인 거야. 자, 그러면 뭐 이런 거 괄호 쳐서 좀 써놓자. 답에 영향을 안 줄 것 같기는 해. 자, 그러면 이 이차 함수는 당연히 이차 함수 최대 최소는 표준형이잖아, 무조건. 이렇게 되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인가 봐. 이게 뭐 여기를 A라고 하면 꼭지점이 일 콤마 칠이면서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지고, 우리가 따져야 될 범위는 영에서 칠까지인데 영이 여기 있고 어, 아, 사가 한 이쯤에 있다고 치면 영에서 사까지 이 구간 안에서는 최소값이 당연히 얼마야? 여기 꼭지점 칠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사 번 체크해주면 돼. 어렵진 않지. 이거는 잘 따라가 보면. 그 다음에 질문한 문제가 이제 이십 번이야. 이십 번도 문제를 잘 들여다보면 매우 쉬워. 그냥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심리적인 압박은 받겠는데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 것 같아. 자, 길이가 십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한대. 아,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십이라고 한대. 그치? 그리고 막 원들이 물려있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만 보면 이 넓이합의 최소값을 구해봐라. 그런 문제야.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따라가 보자. 먼저 빈칸 넣기이기 때문에 시키는 대로만 잘하면 될 것 같고, 피큐가 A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A지.
그러면 당연히 여기 길이도 A가 돼야겠지. 원의 성질 중에 그런 게 하나 있었지. 어, 원의 성질 중에 이렇게 원이 그려져 있으면, 자, 원의 중심에서 어떤 현에 수선을 그으면 나머지 변들을 이어보면 뭐 이렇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반지름으로 같거든. 그리고 여기가 직각 직각이고 여기가 공통변이야. 그래서 무슨 합동? <clears throat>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기 때문에 이 나머지 변, 어, 현은 수직 이등분 되는 게 맞거든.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는 같이 똑같이 A라고 줄 수가 있어. 그 다음에 피알을 B라고 했어. 그럼 같은 방식으로 여기도 B라고 쓸 수가 있겠지. 이렇게. 됐지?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십이었어. 이게 원의 중심이니까 뭐 오라고 나눠 놓을 수도 있기는 해. 자, 이제 문제를 좀 보자. 먼저 이런 게 주어졌다는 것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쓴 것 같아. 즉, 저기 있는 피에이의 제곱과 피비의 제곱에서 당연히 여기 묻지 않아도 직각이지. 그지? 직각이지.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가 있겠지. 얼마? 음, 에이비의 제곱이 되면. 그러면 피에이의 제곱은 사에이 제곱이 되고 피비의 제곱은 이비의 제곱이니까 사비의 제곱이 되고 에이비의 제곱은 백이 되겠지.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가는 이십오가 돼야겠지. 사로 나눠서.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또 어떤 말을 하고 있냐면 오원의 반지름을 알원이라고 하래. 아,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원의 반지름. 그 다음 얘의 반지름을 알투라고 했고, 어, 이 원, 큰 원의 반지름을 그냥 알이라고 하고 있네. 이렇게. 예. 그랬을 때 문제에서 뭐를 먼저 말해주고 있냐면, 어, 씨큐의 길이를 말하고 있는데, 씨큐의 길이, 씨큐의 길이는 당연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달려가 봐. 이렇게 쭉 달려가 보면 여기가 반지름의 두 배인 지름 이 알원이 되기 때문에 방금 이 원의 반지름이 오였어. 그럼 여기는 당연히 오 빼기 이 알원이 되는 건 맞지? 당연한 말을 하고 있는 거지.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쭉 달려가 보면 이 길이가 이 알투거든. 그럼 당연히 이 길이는 반지름 오에서 이 알투를 뺀 거겠지. 그래서 또 당연한 말을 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식을 뭐 정리를 하고 있나 봐. 음. 씨큐는, 씨큐는 어디야? 이 길이잖아, 이 길이. 씨큐는 이 길이 어디랑 똑같대? 당연히 이게 직각삼각형이 돼버, 직사각형이 돼버렸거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B랑 똑같대, 씨큐는. 음.
그 다음에 씨알은 여기 여기 여기지. 씨알. 씨알은 여기 여기랑 똑같겠지. 직사각형이니까 A랑 똑같아. 그래서 어, 피알, 피알과 씨큐가 같다 뭐 그런 말을 하면서 여기에다가 B를 넣고 여기에다가 A를 넣어서 뭐 식을 정리를 하나 해놨지. 이렇게 반지름 구하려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작업은 원 밖에서 한 점에 그은 접선의 길이가 같으므로. 그런데 이제 이런 게 나왔단 말은 이에이에서 R을 뺐어. 이에이에서 R. 잘 보자. 여기가 원의 중심인 반지름 R짜리 원인데 이렇게 수선을 그어보면 지금 여기가 반지름 R이잖아. 그럼 여기도 R이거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냐 이거야. 이에이 빼기 R이 되겠지. 동의하지? 그 다음 여기도 또 정사각형처럼 돼버리거든. R. 여기가 R이니까. 그럼 여기 길이는 당연히 이비 빼기 R이 되겠지. 그런데 원 밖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가 같대. 원 밖에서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이 접선의 길이는 서로 같아야 되겠지. 원의 또 합동 조건 때문에 그렇지. 음, 요렇게 합동돼 버리잖아. 요렇게 그으면 이 길이가 무조건 같아야 돼. 그래서 지금 뭐가 같다라는 말 주장을 하고 싶은 거냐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랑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같은 거지. 그지? 그런데 방금 여기를 구해놨잖아. 그지? 여기 여기 보이지? 이에이 빼기 R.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바로 이에이 빼기 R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야. 같은 방식으로 이쪽에서 보자고. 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여기가 지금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도 이비에서 R을 하나 빼놓은 거지. 맞지? 여기 R 보이지? 여기 R 예, 보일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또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랑 같겠지. 같은 접선이니까. 그럼 여기도 이비 빼기 R이 될 거야. 그러면 결국 이에이 빼기 R이랑 이비 빼기 R을 더해봤대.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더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더했으니까 얼마다? 십. 십이라고 적을 수 있지만 굳이 이렇게 썼어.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이잖아요. 십. 이 곱하기 오라고 써야겠지. 그럼 십이니까. 맞지? 이에이 빼기 R이랑 이비 빼기 R을 합치면 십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양변을 이로 나눠 놓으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아. 뭐 굳이 요렇게 요걸 전개를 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에이 빼기 더하기 이비 빼기 이알은 십이니까 a 더하기 b 빼기 r은 오겠지. 그럼 r만 남겨놓고 이항을 하면 여기가 오가 들어오면서 정리가 되겠지. 자, 문제는 뭘 구하는 거냐. 세 원의 넓이합의 최소값 구하래. 세 원의 넓이합. 그래서 세 원의 넓이합을 구하려고 파이 r의 제곱, 파이 r의 제곱, 파이 r의 제곱 세 개를 분배 법칙적으로 묶어놨어. 그럼 얘는 그대로 넣어서 계산을 하면 되겠고, 여기 반지름들 보이지? 파이 r의 제곱들을 했어. 그래 놓고 이제 이 식을 잘 정리하면 마지막 다가 찾아지겠지. 다를 해보자. 먼저 해야 될 작업은 파이 이 안을 전개를 해야지. 어떻게 돼? 사분의 이십오 빼기 이, 아이고, 사분의 이십오 빼기 십 비 플러스 비제곱, 사분의 이십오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에이제곱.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얼마로 치환을 할 거래? 이 t로 치환을 할 거래. 귀찮으니까 t 빼기 오의 제곱이라고만 써놓자 일단. 자, 그러면 이 오른쪽 식을 잠깐만 가지고 오자. 공간이 협소하니까. 그러면 파이 괄호 사분의 일로 묶어버릴게. 그래서 이 친구랑 이 친구는 당연히 뭐라고 쓸까? 이 친구랑 이 친구는 당연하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두 친구는 마이너스 십으로 묶을게. 그 다음에 마지막 이 두 친구는 더해서 오십이라고 써놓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식 플러스 티 마이너스 오의 제곱 써놓게. 자, 그리고 다시 파이 얘를 곱셈 공식 써먹어야겠지? 어떻게 되냐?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였지. 그리고 이게 그러면 적당히 에이비가 얼마지 근데? <clears throat> 얘를 그냥 제곱을 해서 펼쳐서 써야 될까? 얘를 제곱을 해보면 에이비가 처리가 안 되네? 아, 에이비 진작에 구할 수 있었구나. 여기선 니들이 알아서 찾아라 뭐 이런 느낌이고, 아, 여기 있네 또. 요거 써먹으면 되겠구나.
자, 이거 취소. 여기는 이미 우리가 문제를 잘 살펴보면 나와 있네. 여기 나와 있지. 그래서 얘는 그냥 얼마로 바꿔도 되는 값이야. 이십오지. 다시 사분의 일 이십오 빼기. 얘는 아까 t로 바꾸기로 했잖아. 십 티 플러스 오십. 그 다음 이 친구는 그냥 전개할게. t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이십오. 오케이. 자, 그러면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제. 그럼 파이 괄호 계산을 좀 하자. 음, t제곱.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림차순으로 써야겠다. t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십 티랑 여기 보이지? 마이너스 사분의 십 티랑 저기 뒤에 보이는 마이너스 십 티를 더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오십 티지. 약분 살짝 하면 이분의 이십오 티 적어야지. 그 다음에 음, 상수항은 우리가 알 바가 아니긴 한데 그냥 계산해 줄게. 사분의 뭐 칠십오 맞지? 여기. 그 다음 이십오를 더하면 사분의 백이 더해지니까 사분의 백칠십오 이렇게 계산이 돼. 그럼 여기 안에를 뭐 이차 함수처럼 정리를 하는데 대신 우린 빠르게 이것만 찾아내래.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에 뭘 찾아내래? 꼭지점의 x좌표인 축의 방정식을 찾으라는 소리지. 그래서 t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만 빨리 해보면 되겠지. 시간 끌 거 없이. 그래서 마마니까 풀풀로 바뀌고 사분의 이십오가 되겠네. 완전제곱식으로 묶어보는 과정을 한 거야, 여기서는. 그래서 이 단은 사분의 이십오가 돼. 자, 이제 마무리하자. 가, 가에 들어갈 숫자는 아까 이십오였어. 어, 나에 들어갈 숫자는 오였고. 그런 다음에 감마를 곱하래. 맞지? 정확히 했어, 이 계산. 그러면 이십 곱하기 사분의 이십오니까 약분해주고 정답은 백이십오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 이런 걸 잘 찾아야 되긴 하네, 이런 게. 자, 그 다음에 뭐 이 문제를 질문을 받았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이 차 다항식을 다 구하고 걔들을 더한 것을 큐엑스라고 하고 그 큐엑스에서 큐사를 구하는 걸 해봐라. 뭐 그런 말이지. 자, 일단 가에서 우리는 피일이 영이거나 또는 피이가 영이어야 돼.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성립해야 되지. 곱해져서 영이라고 하니까. 그래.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걸 뭐 나머지 정리로 써보면 이렇게 나눠 떨어진대. 당연히 영을 대입해보고 싶어지니까 여기서 첫 번째 발생되는 식이 피 영 곱하기 피 영 빼기 삼이 영이지. 그 말은 피 영이 영이거나 피 영이 삼, 둘 중에 하나는 또 성립을 해야 된다는 소리지. 맞지? 그리고 또 삼을 대입해보고 싶어져. 이 말은 또 뭐야? 피 삼이 영이거나 또는 피 삼이 삼인 게 적어도 하나는 성립해야 된다는 소리야. 다른 조건은 이제 보이지는 않아. 자, 그러면 피엑스라는 식은 이 차식인데 가능한 것들을 써보자. 첫 번째, 일단은 이 둘 중에 하나가 무조건 성립은 해야 돼. 가조건은 영이 돼야만 하니까. 그러면 피 일이 영이거나 피가 영이어야 돼. 피 일이 영이거나 피 이가 영이어야 돼. 그치? 자, 두 번째. 이것도 성립해야 되거든, 지금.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는 최소한 성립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좀 펼쳐지지, 경우의 수가. 즉, 피 영이 영이거나 피 영이 삼이어야 돼. 적어도 하나는 성립을 해야 돼, 무조건, 최소한. 그리고 마지막에서 또 하나 발생했지. 얘도 적어도 하나가 성립을 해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도표 펼쳐지듯이 펼쳐지게 되지. 즉 피 삼이 영이거나 피 삼이 삼이어야 돼. 최소한 둘 중에 하나는 성립해야 되거든. 계속 내려오면서. 여기까지 적었어. 자, 그러면 이제 좀 꽤 많아 보이지만 아닌 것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 먼저 이 일 번 사례. 여기를 따라와 보면 얘들은 x절편이 무려 몇 개야? 세 개인 사, 이 차 함수는 없거든. x절편 반드시 두 개거든. 근데 여기는 y값이 영이 된 함수값, 즉 일 콤마 영, 영 콤마 영, 삼 콤마 영을 지나는 이 차 함수라고 치면 말이 안 돼. 식이 형성이 안 돼. 그래서 얘는 안 돼. 그렇지만 요 놈은 되지. 요 놈은 피엑스를 어떻게 잡아가면 돼? 절편이 두 개나 주어졌거든. 이렇게 써야겠지. 영 콤마 영과 일 콤마 영을 지나지. 그리고 삼 콤마 삼도 지난다니까 여기다 빨리 대입해서 마무리 지어야지. 즉 피삼은 얼마냐? 육 에이네. 그지? 그게 삼이래. 그럼 a는 얼마야? 이분의 일이겠지? 맞지? 그래서 이때 피엑스는 이분의 일 x, x 빼기 일이 되는 거지. 이렇게. 두 번째, 여기는 음, 또 같은 방식으로 식 잡을까? 피엑스는 a, x 빼기 일, x 빼기 삼 써버리면 되지. 이번에는 요거랑 여기 절편이니까. 그 다음에 영 콤마 삼을 지난대. 영 넣어야지 빨리. 그럼 영 넣어보면 피영은 삼 에이네. 삼 에이가 삼이래. a는 일이 되겠지. 그래서 피엑스 하나 더 잡았어. 일이래, 일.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친구도 가능성은 있지. 어. 가능해. 근데 이 친구를 식으로 빨리 잡는 법은 이렇게 잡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삼인 값이 공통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잡아야지. 그래야 조금이라도 시간을 벌 수 있어. 이번에는 영이 아니라 삼이야. 아이고, 왜 이렇게 안 써지냐 갑자기. 영일 때도 삼, 삼일 때도 삼이다. 이렇게 식을 잡는 게 빠르겠지. 자, 그래서 일 콤마 영 대입하자. 피일은 일 넣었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이 되고 그 값이 영이래. 오케이? 자, 그러면 a는 이분의 삼이네. 그래서 또 찾았어, px. 피엑스는 이분의 삼, x, x 빼기 삼 플러스 삼이 돼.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아까 선생님이 안 된다고 했어. 이렇게 절편 세 개짜리는 없다고. x절편 세 개짜리는. 그 다음에 이 친구 또 되겠지. 뭐? 음, 그래. 절편이 피엑스는 a, x, x 마이너스 이고 이 콤마 영하고 영 콤마 영 지나지. 그리고 삼 콤마 삼을 지나니까 대입. 피삼은 삼 넣어봤어. 삼 에이고 삼이래. 맞지? 그럼 a는 일이겠지. 그러면 피엑스는 음, x, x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자, 그 다음 두 개 남았어. 이 친구 절편 두 개 보이지? 피엑스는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영 콤마 삼을 지나는데 영 콤마 삼. 피영은 어, 육 에이네. 그게 삼이래. 그럼 이 a는 이분의 일. 그래서 px 써놓자. 이분의 일. 음, 요렇게 써놨어. 마지막 영일 때 삼, 삼일 때 삼이니까 이런 공통점을 가지고 식을 쓰랬지?
영일 대 삼, 삼일 대 삼 맞지? 이, 영 대입. 이 넣으면 이 넣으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이네. 그게 영이래. 맞지? 그러면 a는 또 이분의 삼이 나오네. 자, 그럼 피엑스는 이분의 삼 x, x 빼기 삼 플러스 삼이 되지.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어. 그런데 큐엑스라는 건 걔들을 모아놓은 거야. 모아놓은 거. 큐엑스 쓰기도 귀찮다, 솔직히 말해서. 그렇지만 한 번만 써줄까? 어차피 대입을 해야 되는 거라. 답만 찾으면 되긴 하는데, 첫 번째 피엑스였어, 이게. 이분의 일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자, 두 번째 피엑스 쓰자. 여기 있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 얘들 다 더하랬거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피엑스. 여기 있네. 보면 쓸게. 이분의 삼 엑스, 엑스 빼기 삼 플러스 삼. 음, 됐고. 그 다음에 네 번째 피엑스 여기 있네. 다섯 번째 피엑스 여기 있네. 맞지? 여섯 번째 피엑스가 여기였어. 총 여덟 개 중에 두 개가 안 됐었거든. 됐지? 그러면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적었는데 봐봐. Q, 그 모든 이 차 다항식, 얘를 만족시킨 모든 이 차 다항식 중에 지금 식이 중복이 되거든. 이 식이랑 이 식이 중복이 돼. 두 개를 더할 필요는 없거든. 하나만 더하면 되고, 겹치는 식이 이제 더 이상 보이진 않지. 그래서 이렇게 써본다는 거, 확인해 본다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 마무리에서는. 그래서 하나를 제외해서 중복되니까. 그래서 내가 계산해야 할 답은 큐 사야, 큐 사. 결국 큐 사는 여기다 사 넣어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먼저 삼이 돼서 육이네. 더하기 사 넣어봤어. 삼, 일이니까 삼 되지? 사 넣어봤어. 이분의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일이네. 더하기 삼도 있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삼은 육, 구. 그 다음 사 넣어봐야지 또. 그러면 팔이 되네. 여기도 사 넣어보면 일이네, 일. 그래서 이 값들 다섯 개를 더하면 구, 십팔, 이십칠이라는 정답이 완성이 되지, 이렇게. 천천히 다시 복습해봤으면 좋겠어요.